박서진은 오는 4월 15일과 16일 양일간 광주시 김대중 컨벤션센터 다목적홀에서 2023 장구의 신 박서진쇼 2회 콘서트를 개최합니다. 박서진은 현재 이틀간의 콘서트 준비에 분주합니다. 최신 정보를 업데이트하기 위해 많은 기자와 팬들이 공연장 밖에 있습니다. 팬들이 녹화해 각종 게시판에 공유한 영상 속 박서진은 진아야, 춘몽, 헛살았네 등 앨범 수록곡 피처링을 부를 예정입니다. 팬들은 박서진의 친숙한 노래 외에도 박서진과 리허설을 하는 다소 낯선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맑고 힘이 넘치는 여성의 목소리입니다. 박서진과 이 목소리의 주인은 팬들이 들어본 적 없는 신곡을 부르고 있습니다. 팬들은 뜻밖의 퍼포먼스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박서진이 발표하는 다른 아티스트와 함께한 곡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일부 팬들은 박서진이 초대한 객원 가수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팬들 사이에는 사뭇 다른 추측이 나돌며 팬포럼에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더욱이 기묘한 목소리가 어떤 가수의 목소리인지 궁금증을 자아내기도 합니다. 영상의 보컬은 팬들이 확실히 추측할 수 있을 만큼 명확하지 않습니다. 박서진은 최근 관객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는 트로트 가수입니다. 연예계 친구들도 많고 박서진 역시 그를 사랑하는 업계 선배들이 많아 이에 박서진의 콘서트에는 어떤 가수가 출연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앞서 박서진은 절친한 임영웅, 나훈아와 함께 무대에 오른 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입수된 정보에 따르면 그와 함께 공연하는 아티스트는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대중성을 가진 유명 여가수입니다. 내일과 모레에 걸쳐 진행될 박서진의 광주 콘서트에 대중의 기대가 쏠립니다. 관객 여러분께 박서진의 콘서트 소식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겠습니다.